안녕하세요. 고막여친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마지막 업로드 날짜를 보니깐요, 오월 삼십일일이었네요. 벌써 유월 달도 지나고 칠월 중순인 걸 보니 세월이 빨리 지나가 버렸네요. 개인적으로 매우 바쁜 일들이 있어서 여러분을 만나 뵙기가 저도 무척 그리웠답니다. 이사를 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그 전에 살았던 곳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짐 정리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뭐 별거 있겠어? 하는 생각에 쉽게만 봤는데 정리를 시작하고 보니까 거의 한 달을 정리를 한 느낌이에요. 언제 이렇게 많은 짐이 있었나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도 거의 삼분의 이가량의 짐을 정리하고 나니까 기분이 또 상큼하고 좋네요. 아마 또 여기서 살면서 채워지지 않을까 싶지만 지금은 자제하고 있습니다. 제가 짐 정리하면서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물건들이 있었는지조차 생각 안 나는 물건도 있었고, 내가 이걸 왜 보관을 하고 있었을까? 결국 이렇게 버리게 될 걸이라는 생각도 했고요. 그래도 또 새로운 곳에 와서 필요한 것을 하나씩 하나씩 사다 보니까 거의 아침 저녁으로 쿠팡맨이 들락이는 것 같기도 해요. 사는 게 그런 건가 봅니다. 모처럼 만난 여러분들께 오늘은 어떤 책을 읽어드릴까 하다가 그래도 이렇게 새로운 장소에서 또 새로운 녹음을 하게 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장마철이라, 아니 이제는 우기라고 하더라고요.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어떤 책을 읽어드릴까 하다가 비도 오고 기분도 자칫 꿀꿀해지기 쉬운 이런 날씨에 그림에 관련된 책을 하나 읽어드릴까 해요. 제목은 그림이 그녀에게 라는 책이고요. 지은이는 곽아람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제로서 서른 일하는 여자의 그림 공간이라고 되어 있어요. 출판사는 아트북스고요. 어, 표지는 음, 이걸 어떤 색깔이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 어, 선홍빛 색감에, 그리고 약간 책 표지에 토돌토돌하게, 어, 텍스처가 있네요. 그리고 한 여자분의, 어, 뒷모습, 그런데 옷을 잠그지 않은, 그래서 등이 훤히 보이는 특이하게 초록색 스타킹을 신은 오, 똑같은 색의 머리 끈을 묶은 그런 그림이 있답니다. 잠깐 작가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요. 곽아람 씨는 천구백칠십구 년 부산에서 태어나 경남 진주에서 자랐고요. 서울대학교 고고미술사학과를 졸업하고 같은 과 대학원 미술사 석사과정을 수료했다고 합니다. 이천삼 년 일월 조선일보사에 입사해서 사회부, 인터넷 뉴스부, 편집부, 전국뉴스부, 사람들팀을 거쳤고요. 현재는 문화부 기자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 상반기 동안 조선일보 주말 섹션 Y의 미술사의 걸작들을 소개하는 곽아람의 명작 파일을 연재했다고 하네요. 그럼 그림이 그녀에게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함께 들어보실까요? 마티스의 파랑 같은 휴가. 마티스의 파랑, 얽히고 설킨 인간사와 번잡한 세상사를 뚫고 불어오는 한 줄기 산들바람처럼 보는 이의 숨통을 틔어주는 휴식의 빛깔. 그 산뜻한 색채에 퐁당 빠졌다가 나오면 업무에 시달리느라 말라서 버석대는 심장도, 덕지덕지 때가 낀 뇌수도 쾌청한 푸른색으로 흠뻑 물들어 있겠지. 이번 여름에도 물론 휴가를 다녀왔다. 푹 쉬려고 가는 휴가가 아니라 쉬어야만 한다는 의무감에서 떠난 휴가였다. 항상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신문사에도 휴가 독려 기간이 있다. 광고가 없는 하절기, 발행면수가 줄어들어 기사가 많이 필요치 않을 때면 의뢰 각 부서장들은 부원들에게 휴가를 가라고 명한다. 대개 칠, 팔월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휴가를 가는 시기라 모든 것이 비싼 데다가 날도 덥다. 선선한 가을쯤에 비수기 혜택을 누리며 휴가를 떠나고 싶지만 가라고 할 때 휴가를 안 챙겨 먹으면 영원히 못 가게 될까봐 두려워 늘상 그렇듯 부랴부랴 휴가 계획을 짠다. 부원들과 겹치지 않게 날짜를 정하고 되도록 싼 비행기표를 끊어 최대한 덜 더운 곳으로 떠나기 위해 고심한다. 삼 년차 때부터 나는 여름 휴가를 해외에서 보내고 있다. 갓 입사했을 때는 비싼 돈 들여가면서 한사코 해외로 나가는 선배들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었다. 걸려오는 전화는 즉각 받는 것을 직업 윤리로 여기는 기자의 특성상 시도 때도 없이 쏟아지는 전화 공세를 피해 진정한 휴식을 취하려면 해외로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첫 해외 휴가는 베트남과 캄보디아로 갔다. 하롱베이에서 유람선을 타고 앙코르와트의 크메르 유적지를 구경했다. 엄마와 함께였다. 두 번째 해엔 휴직 중이라 아무데도 못 갔고 작년엔 시원하다길래 일본 홋카이도에 갔다. 역시나 엄마와 함께였다. 올해 휴가 계획을 짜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 더 힘들었다. 도무지 갈 만한 데가 없었던 것이다. 토, 일요일 합쳐 겨우 구 일 쉬는데 유럽이나 미국은 너무 멀고 비싸다. 가까운 일본은 덥고 습하다. 더운 걸 피하려고 가는 휴가가 아니었던가? 홍콩이 볼거리도 많고 쇼핑하기도 좋다는데 역시 무척이나 덥다고 한다. 싱가포르는 왠지 너무 딱딱하고 재미없을 것만 같고 코타키나발루나 페낭, 발리 등의 섬은 아무리 생각해도 연인이나 남편과 가는 곳이지 엄마와 갈 만한 곳은 아니다. 게다가 엄마도 나도 해변에서 수영을 즐기는 편이 아니다. 둘 다 햇볕에 타는 걸 끔찍하게 싫어하는 데다가 짠물에 몸 담그는 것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서 수영을 하더라도 호텔 실내 수영장에서 찰방거리는 정도가 딱 적당하다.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끝에 택한 곳이 방콕이었다. 저렴하면서도 풍성한 도회적이고 여유 있는 휴가를 보내고 싶었다. 앙코르와트 여행 때 억지 쇼핑에 들려서 다시는 동남아 패키지는 가지 않겠다고 결심했기 때문에 과감하게 자유여행을 가기로 했다. 신나는 여행이었다. 방콕의 싼 물가 덕분에 대부분의 거리는 택시를 타고 이동했고 백화점을 다섯 곳이나 돌면서 쇼핑했다. 매일 마사지를 받는 호사를 누리고 먹고 싶었던 태국 요리도 실컷 먹었다. 그것뿐인가? 단돈 칠천 원의 우아한 애프터눈 티를 즐기고 으리으리한 호텔 스카이바에서 야경을 보며 칵테일까지 마셨다. 꽤나 호화롭고 로맨틱한 여행이었는데 돌아와서는 계속 아쉬움이 남는다. 잘 놀았다라는 생각은 들었지만 푹 쉬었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았다. 쉬어야 한다는 의무감에서 억지로 시간을 보내러 떠난 여행이라 쉬는 것마저도 업무의 연장처럼 느껴졌기 때문이다. 내가 원했던 휴가는 그런 게 아니었다. 맑은 물 위에 떨어뜨린 한 방울 잉크처럼 마음껏 풀어지면서 뭔가 마음의 긴장을 늦추고 싶었는데 이번 휴가도 결국은 행사 치르듯 쫓기며 보내버린 것만 같아 아쉽다. 마티스의 파랑같은 휴가를 보내고 싶다. 그 산뜻한 색채에 퐁당 빠졌다가 나오면 업무에 시달리느라 말라서 버석대는 심장도 덕지덕지 때가 낀 뇌수도 쾌청한 푸른색으로 흠뻑 물들어 있겠지.
보송보송한 푸른빛의 내가 슬그머니 사무실 문을 열고 안녕하세요. 저 휴가 다녀왔어요. 하고 큰 소리로 인사하면 저마다의 책상에 머리를 박고 골치 아픈 각종 업무를 처리하던 잿빛 회사 인간들도 어느새 파랗게 젖은 머리칼을 흔들며 환한 미소로 맞아주지 않을까? 매년 휴가 계획을 짤 때면 머릿속에 그려보는 광경, 휴가 하면 반사적으로 마티스의 푸른색이 떠오른다. 물론 마티스의 파란색으로 가득 찬 휴가를 보내본 적도 마티스 블루를 테마로 휴가 계획을 짜본 적도 없다. 이유 없이 이미지는 머릿속에 등장하고 나는 다만 그것을 욕망할 뿐이다. 마티스의 파랑에 대해 처음 이야기해준 사람은 그다지 친하지 않은 과 선배였다. 세련되고 도회적인 여자였다. 이천 년쯤이었던가? 막 유럽 배낭여행을 다녀와서 과방에 앉아 여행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던 중이었다. 프랑스도 갔었어? 네, 다녀왔어요. 어디 어디 갔었지? 파리랑 니스요. 니스? 니스에 갔었단 말이야? 그럼 마티스 미술관에 갔어야지. 마티스의 파랑을 실컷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녀는 들뜬 목소리로 마티스 미술관에 대해 이야기하더니 이윽고 그 근처에 마티스가 내부 장식을 맡은 교회도 있어. 스테인드 글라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그녀는 우리에게 마티스의 작품을 찍은 슬라이드 사진을 보여주었다. 그것은 정말로 아름다운 파랑이었다. 니스의 마티스 박물관에 있는 작품이라고 했다. 니스까지 가놓고도 마티스 미술관이 그곳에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나의 가문함이 한탄스러웠다. 여행 가이드북이라는 게 늘 그렇듯 내가 가지고 있던 가이드북에도 크고 유명한 미술관밖에 나와 있지 않아서 나는 니스가 야수파의 거장 앙리 마티스가 말려 보낸 곳이라는 것을 몰랐다. 추리소설의 여왕 애거사 크리스티의 추리소설에 단골로 등장하던 유명한 프랑스 남부의 휴양지 니스에서 난 뭘 했더라? 수영복을 가지고 오지 않아 속옷바람으로 바다에 뛰어드는 한국 아저씨들을 바라보며 비웃었고 해변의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었으며 한국 음식이 그리워서 꿩 대신 닭이라고 중국집에 들어가 중국 요리를 시켜 먹었던 것 같다.
그런데 마티스의 파랑이라니 이 얼마나 형이상학적인가? 서울로 올라온 지 일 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시골티를 벗지 못했던 나는 서울 아이답게 늘 당당하고 똘망똘망해 보였던 그녀가 유연한 손놀림으로 슬라이드를 플레이트에 가지런히 정리해 넣더니 다시 한번 영사기를 틀고 어두운 가방의 벽에 그 푸른빛 찬란한 앙리 마티스의 그림을 비춰보는 것을 경탄하면서 바라보고 있었다. 니스의 지중해에 함박 담갔다 꺼낸 듯한 육체를 표현한 작품의 이름은 블루누드라고 했다. 그 작품이 그림이 아니라 색칠한 종이를 잘라붙여 형태를 만든 일종의 콜라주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은 한참 뒤였다. 강렬하고 원색적인 색채를 사용, 야수주의의 선구자로 불리며 이십 세기 회화의 일대 혁명을 불러일으켰던 마티스는 천구백십칠 년 파리 생활을 뒤로하고 프랑스 남부의 니스 인근으로 이주한다. 천구백삼십구 년 사십일 년간 함께 살아온 부인과 이혼한 마티스는 천구백사십일 년 암수술을 받은 후 기력이 회복되지 않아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된다. 늙고 병들어 붓을 잡기 힘들었던 화가는 색종이를 잘라 기하학적인 형태로 붙이는 가위 그림을 고안하게 되는데, 이는 단순하면서도 발랄하고 경쾌한 에너지를 지닌 새로운 형태의 예술을 탄생시킨다. 그리고 그 시절에 마티스가 만들어낸 작품들은 대부분 맑고 경쾌한 푸른색이다. 나는 지중해의 금빛 태양 아래에서 더더욱 깊어지는 파란색을 마음속으로 그려본다. 언젠가의 휴가에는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을까? 젊은 시절의 거친 색감과 결별한 노년의 병든 화가가 새롭게 화폭에 등장시킨 색깔, 신나는 파랑, 얽히고 설킨 인간사와 번잡한 세상사를 뚫고 불어오는 한 줄기 산들바람처럼 보는 이의 숨통을 틔워주는 휴식의 빛깔이다. 화가는 말했다. 색채는 인간에게 마법과 같은 에너지를 준다. 여러분의 올해 휴가 계획은 어떠세요? 마티스의 블루누드 색감같이 아주 쨍한 여름 휴가 계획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럼 고막 여친이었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즐거운 하루의 마무리 되세요.